그럼 회사 다니면서 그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한다 그랬잖아요. 꾸준히 하다가 현타 좀 왔다. 그 부분은 어떤 거예요? 선생님 되게 잘할 것 같은데.
그게 뭐였냐면 제가 신경 쓰고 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현재를 즐길 줄 아는 삶을 살고 싶다, 이거를 되게 신경을 많이 썼었어요.
음. 음.
근데 어느 순간 또 미래를 생각하면서 뭘 하고 있는 게 그 과정도 되게 재밌고 즐겁기는 했었어요.
아.
근데 지금 정말 내 현재를 즐기는 게 아니라 내 미래를 위한 준비를 좋아하고 있구나 라는,
어. 어. 생각이 달라진 부분이 좀 있었나 봐요. 그 중에 하나가 빚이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게 이어지고 이어져서 빚을 좀 갚자가 된 거긴 한데, 시작이 뭐냐면 회사를 계속 다니면서 투자를 하다가 계속 제 마음이 조급해가지고 중간중간에 자꾸 올해에는 그냥 퇴사를 해버려야지, 그리고 또 다음에 올해는 정말 퇴사를 꼭 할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마음이 많이 조급했었어요.
네. 어. 어.
이것저것 뭔가 하려고를 했었고, 그러다가 최근에 친구가 제가 투자하는 거를 보고 경매 월세 투자에 관심을 갖게 된 거예요.
네.
선생님 강의 추천드렸었어요. 근데 추천했었어요.
어.
근데 친구가 지역이 멀어가지고 그게 정말 아쉬웠긴 한데, 선생님 강의 들으면 되게 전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친구는 온라인 강의로 듣고 저한테 궁금한 거 질문 많이 하고, 최근에 첫 입찰도 다녀왔어요, 친구가.
어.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네. 음, 네. 어, 그랬구나. 선생님이 도움을 많이 줬다고 생각하는 게, 온라인 교육에서 불편한 점이, 이론은 책이든 수업이든 다 들을 수 있는데, 어, 이거 내가 했는데, 아, 이걸 한번 누가 맞다, 괜찮다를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네.
근데 그 역할을 선생님이 친구분한테 해줬다는 생각도 조금 들긴 하네. 선생님이 해줄 때는 이거 뭐 내가 하던 건데 어려운 거 아니네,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의견을 줬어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게 굉장히 큰 부분이더라고요.
네, 제가 그랬었으니까 선, 선생님한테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 점이.
아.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어, 그래서 그 친구 입찰을 시작했다?
그래가지고 네, 친구가 원래 평소에는 경매 투자에 관심이 전혀 없었었는데 최근에 바뀌고 또 친구가 희망을 가지고 이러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너무 뿌듯하고 좋은 거예요.
음.
이번에는 뭔가를 <laughs> 해볼 때 이 년 전에 저와 같은 사람들한테 저도 똑같이 도움을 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어,
그래가지고 유튜브를 사실 시작을 했었어요.
어, 그랬구나.
네, 그렇게 하면서 사람을 모아가지고 이런 도움을 주면서 강의하면은 시간 대비 돈이 되게, 네, 효율이 되게 좋잖아요.
네. 음, 괜찮죠.
그 방향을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글 쓰고 영상 찍고 편집하고 올리고 이거를 한 두 달 정도 했었는데 그 과정이 되게 재밌기는 했었어요.
음, 네. 어, 그랬구나. 네. 어, 어,
재밌고 몰입이 되고 했는데 어느 순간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어, 천천히 생각해봐요. 지루함.
약간 뭔가 비슷해요. 현타에 좀 더 정제된 단어.
뭐 현타도 나는
히읗이 들어갔던 것 같은데 그 단어. 두 글자.
또 회, 상기한다, 리마인드한다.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회상이라는 그 후회는 아닌데 뭔가 비슷한 느낌의 현타로 할게요.
그래요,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럼 회사 다니면서 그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한다 그랬잖아요. 좀 도움을 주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꾸준히 하다가 이렇게 한두 달 하다 보니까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는 계기, 현타 좀 왔다. 그 부분은 어떤 거예요? 선생님 되게 잘할 것 같은데.
그게 뭐였냐면 제가 신경 쓰고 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현재를 즐길 줄 아는 삶을 살고 싶다, 이거를 되게 신경을 많이 썼었어요.
음. 음.
근데 어느 순간 또 미래를 생각하면서 뭘 하고 있는 게 그 과정도 되게 재밌고 즐겁기는 했었어요.
아.
근데 지금 정말 내 현재를 즐기는 게 아니라 내 미래를 위한 준비를 좋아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딱 문득 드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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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방향을 틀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
그래가지고 그것도 그만하고 투자하는 것도 월요일, 화요일에 경매 물건 검색하고 주말에 임장 가고 계속 반복이었어요.
음. 어.
일 년, 이 년 동안.
어. 선생님의 나름 생활 패턴, 루틴을 만들었다는 생각이 드네. 회사 다니면서 경매 투자 이렇게 하는 게 어쩌면 제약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있는데 시간을 조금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루틴을 이렇게 만든 거를 이 년 동안 가깝게.
네. 네. 일 년 한 그 과정이 되게 즐겁고 저는 재미가 있어서 그냥 순탄하게 흘러가기는 했어요.
예.
근데 이거를 잠깐 멈춰보자 하고 일주일을 쉬어봤어요.
예. 예.
일주일을 쉬고 그 주 주말에 원래는 임장을 갔어야 됐는데 쉬고 놀러 갔다 왔어요.
음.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다시 취미생활도 시작하고 운동도 시작을 하고 그렇게 일 주, 이 주 지내고 주말에는 임장 갈 생각 없이 자유롭게 놀고 하다 보니까 그 생활이 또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아, 맞아요. 선생님 나이 때는 그런 쪽으로 더 사람들이 치우쳐 있다고 생각도 있거든. 그러니까 선생님이 좀 특이하게 살았던 생각도 나 조금 들고.
그게 어쩌다 보니까 지금 한 달, <laughs> 두 달 정도가 됐어요.
어,
근데 지금 이 생활이 만족스러워요.
만족스럽다.
근데 이게 제가 이렇게 생각을 바꿀 수 있었던 게 월세 덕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월세가 없었으면 전 처음부터 이렇게 생활을 했으면은 마음이 너무 불안하고 조급했을 것 같아요.
네. 네.
더 오히려.
그럴 수도 있죠.
월세를 어느 정도 받다 보니까 생각이 바뀐 것도 있고 음, 투자는 계속 긴 방향에서 이게 맞다는 걸 아니까 뭐 맞다 틀리다의 개념은 아니지만 저한테는 이게 좋은 방향이다라고 알고 있으니까 투자는 계속해서 잠깐 쉬더라도 긴 흐름으로 봤을 때 계속 할 거기는 한데 지금 잠깐 쉰 지 한 한두 달 정도 돼가지고 그래서 요즘 스피드 옥션 연락 안 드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음, 음. 네네. 네. 음, 어, 그러네요.
네, 그래서 다시
생각해보니까. 항상 그 건강한 주말 되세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 했던 선생님의 이 관용구들이 좀 있었잖아요. 약간 허전함이, 어, 선생님 연락 올 때가 됐는데?
아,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시 할 때쯤 되면은 다시 연락을 드릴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좀 오래 되면은, 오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 년, 이 년이 된다면은 다시 어쩌면 재수강을 <laughs> 하게 될 수도.
어, 그래요. 음.
재수강 하시는 분이 있나요?
솔직히 말씀을 좀 드리면 문의가 있어요. 근데 아, 내 입장에서는 아 이게 큰 돈이잖아요. 나는 뭐 하지 말라고 하긴 해요.
음,
최대한 나한테 그냥 물어보고 이론 수업 다른 거 뭐 잘 돼 있는 거 많잖아요. 상기시키기 위해서 그런 그 비용 정도는 나는 쓸 수 있거나 책이나 뭐 무료 강의들도 사실 많이 있잖아요. 투자 관점에서는 선생님도 이 월세 쪽으로 하겠다라는 방향은 있다면 거기서 모르는 거를 그냥 차라리 저한테 더 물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굳이 나는 내 수업을 또 들을 필요까지 있을까 생각이 들고 난 권장도 안 하고.
음,
근데 내가 막 이렇게 좀 얘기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분 있긴 해요. 근데 그분은 거의 제 초창기 때 들으셨던 분이 다시 들은 분이 한 분 있긴 해요.
음.
근데 나는 만약에 혹시라도 나중에 연락 오거나 수업 듣겠다 혹시라도 하면 듣지 말라고 하긴 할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몰라서 또 다음 달에 갑자기 스피드 옥션 연락 드릴 수도 있어요.
맞아. 그러니까 나는 삶의 자세를 항상 아 나는 이제 투자만 할 거야, 아 나는 이제 운동만 할 거야, 아니면 뭐 다른 재테크만 할 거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확답을 하진 않는 것 같고 딱 선을 그어버리려는 노력은 잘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 뭐 유튜브도 난 되게 비슷해요. 제가 정확히 시작한 게 십팔 년 팔월 십오일 열두 시에 이 영상을 처음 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때 마음먹었던 게 아 내가 매일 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지금 만 오 년 지나는 동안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영상을 올려서 하...
음.